성형이 요즘 좀 트렌드긴 하잖아요.
네.
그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?
즉 이용해서 넣어주는 방법도 한 삼 밀리미터 정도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 것 같아요.
여성들은 코끝을 좀 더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것 같고, 남성분들은 더 콧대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. 요즘 낮은 코 성형의 트렌드와 어떤 재료 주로 쓰시는지 양 원장님 먼저 얘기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뭐 물론 낮은 코 사람들이 오면은 아, 저 콧대 좀 코가 좀 나, 너무 낮아서 좀 올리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데 이 여기만 올라갔다고 해서 예쁜 코는 아니거든요. 콧대와 코끝이 이루는 각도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 한계점이 될 수 있는 게 코끝을 먼저 얼마나 올릴 수 있는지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. 또 하나 중요한 게 어, 낮은 코인 분들은 해야 할 게 많아요.
맞죠, 맞죠.
콧볼이 넓은 경우도 있고 그리고 뭐 복코인 경우도 있고 그런 부분들을 해결해주면 훨씬 더 예쁜 모양 만들 수 있거든요. 윤 원장님은 혹시 다른 추가적인 방법 같은 거 있나요?
저 같은 경우에는 콧등은 실리콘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. 그리고 코끝을 높이는 경우는 양 원장님 말씀처럼 많이 높이지는 않지만 가능한 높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
어, 혹시 그 밖에 다른 실리콘을 주로 말씀하셨는데 그 외 다른 재료들은 뭐 양 원장님 사용하시는 재료가 있으신가요?
제가 코끝 얘기만 했잖아요. <laughs> 코끝은 지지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. 그래서 어, 지지하기 위해서 비중격을 사용한다든지, 그리고 코끝을 좀 더 높게 만들기 위해서는 귀연골을 다듬어서 얹어놓기도 하거든요. 그렇게 주로는 귀연골, 비중격, 그렇게 실리콘 여기까지 사-, 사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무보형물 성형이 요즘 좀 트렌드긴 하잖아요.
네.
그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?
어, 제가 봤을 때는 무보형물 성형은 어, 결국 자가 내 몸에서 나오는 걸로 성형하는 걸 말씀하시는데 어, 콧대가 조금 있어야지 그래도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. 만약에 정말 그래도 저는 실리콘 싫어요 라고 하는 경우에는 어, 자가진피 혹은 그, 즉 엉덩이 진피를 이용해서 넣어주는 방법도 한 삼 밀리미터 정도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 것 같아요. 대신 약간 샤프한 느낌보다는 좀 자연스러운 느낌이 나긴 하겠지만 그래도 상당히 만족스러운 결과가 나옵니다.
무보형물 성형 같은 경우에는 사실 가장 중요한 건 환자, 고객분들이 나는 보형물을 쓰지 않겠다라는 의지이긴 한데요. 사실 수술을 하다 보면 무보형물로 사용했을 때 조금 결과가 좀 덜 나오는 경우가 있긴 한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아, 이 코는 실리콘을 조금 넣어주면 예쁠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드는 코도 있어서 음, 그런 경우는 이제 환자, 고객분과의 의사와의 동의라고 할까, 그런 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. 음, 요즘 인공진피라는 것도 있긴 하던데 인공진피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인공진피는 보통 쓰면은 코끝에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. 근데 결국 진피라는 건 자가진피도 그렇고 인공진피도 그렇고 흡수가 되거든요. 그러면서 물론 흡수가 되기 때문에 자연스러워지는 건 있지만 음, 일반적으로는 필요한 경우에만 사용하고 있습니다.
필요한 경우에.